또 무당되고 좋은 거는 처음에는 사실은 내가 되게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거만했다?
신 받고 나서요?
왜냐하면 단 한 번도 너무 바빴고 어디 가도 1, 2등 해야 되고 이랬기 때문에, 그리고 그렇게 했었고, 그래서 하다못해 신엄마한테까지 굽신도 안 하면서 막 대들었던 적도 있고, 웬만한 우리 같은 무당들이 있어도 말도 안 썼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거만 했는데, 어느 날 어떤 분이 굿당에 있는데 나한테 갑자기 하는 말이, 공주보살님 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? 이러는 거야. 근데 나는 신엄마가 공수를 줘도 그때 듣지도 않을 때였거든. 그 정도로 못됐었어. 근데 그분이 나한테 이런다? 공주보살님 한마디만 해도 되니? 근데 그날은 딴 데 같으면 아유 뭐라고 짓거리려 그래 이랬을 텐데, 그날은 한마디 해주세요 그랬어.
아, 공수 내리는 중에.
응. 그랬더니 지금처럼 살면 나중에 내 주변에 아무도 없을 거래. 그래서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은 기분이 별로더라고. 뭐야? 이러고 있는데 집에 와서 전안에 앉아서 이러고 있는데 그 말이 스치는 거야. 아, 내가 너무 교만했구나. 십계명에도 교만하지 말란 소리가 있잖아.
아, 이럴 때 아버님의 <laughs> 가르침이.
근데 내가 너무 교만했었던 것 같아. 그래서 내 위에 사람이 없었어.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무리 나보다 연차가 많은 선생님이라도 불구하고 내가 무시했던 것 같아. 네가 뭘 알아? 막 이런 식으로. 그 정도로 너무 교만해서 그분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그때부터 교만해지지 말자 말자 했는데, 그건 뭐 하루아침에 고쳐지는 건 아니고, 그래서 아, 그렇게 살지 말아야겠다. 나보다 잘난 사람이 더 많을 텐데 일 많다고 잘난 거는 아니잖아. 솔직히 말해서 어떤 때는 일 없는 보살도 이렇게 보면 되게 점 잘 보는 보살들 많더라고. 그래서 아, 나 이제는 교만하게 살지 말자. 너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어? 이렇게 자꾸 최면을 걸다 보니까 지금은 좀 많이 착해졌어.
음.
착해지고 유해지고. 그래서 사람 된 것 같아. 무당되고. 나밖에 모르던 사람이 내 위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고 평생을 살았는데, 아, 지금은 많이 겸손해지고 그랬어. 그래서 신이 나를 사람을 만들지 않았나. 그때 그분이 그런 말 안 했으면 진짜 내 주변에 지금 아무도 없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, 이거 신하들도 없고.
그래서 사람 됐어. 지금은 많이 착해진 것 같아, 내가 봐도.
그러니까 그 조언을 또 이렇게 새겨 들으신 게 신기하네요.
그러게, 그러니까 그때 때가 됐었나 봐. 그러니까 그분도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 아니었을 텐데 나한테 얘기해주고 했던 거는 우리 신령님이 얘기할 수 있는 거를 대신해주지 않았을까? 그런 생각? 그리고 귀담아 듣지도 않았을 텐데 그게 스쳐 지나가고 귀담아 듣게 된 거. 그때부터 많이 변했어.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우리 신엄마한테 너무 죄송할 때가 많아. 나 같은 신딸 두고 참 고생 많이 하셨구나. 보통은 신엄마들이 야단을 치고 막 뭐라고 하고 그럼 난 기가 죽어서 이래야 되는데 내가 오히려 막 말대꾸하고 이랬던 게 너무 후회스러워. 내가 막상 신아들도 두고 신딸도 두고 하다 보니까 우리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을까. 속으로 얼마나 욕했을까. 저거 일 많다고 자랑, 응? 지 잘난 척하네 이랬을 건데 그래도 우리 신엄마한테 항상 고마운 게 지금까지도 고마운 게 한 번도 야단을 쳐주시지 않았어.
되게 유하신 분이셨구나. 지금은 살아계세요?
지금도 계세요.
어딘가에서 보시라고 영상 메시지 한번.
엄마! <laughs> 유튜브에서 날 보면 엄마한테 너무 미안한 것도 많고 또 고마운 것도 많고 그래도 연이 다 돼서 엄마랑 그래도 오래 갔어 되게 엄마랑. 연이 다 돼서 엄마 품은 떠났지만 엄마한테 잘못했고 미안했고 이런 거는 항상 마음에 새기고 있고 우리 엄마 나쁜 엄마 아니었다는 거 남들한테 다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으니까 그 땅에서 가끔씩 만나면 좋은데 만나질 못해서 참 그런데 연락도 한번 드리고 할게요. 사랑해요.
그럼 나쁘게 헤어지신 건 아니신가 봐요.
예.
어,
나쁘게 헤어진 건 아니고 이제 나도 혼자 해봐야겠다라는 욕심에 헤어진 거지.
음,
엄마가 절대 싫어서 헤어진 건 아니고 오히려 엄마 밑에 있었으면 지금 내가 더 좋았을 수도 있는 게 어떤 할머니가 문화재시니까 그 밑에 계속 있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을 텐데 그냥 나 독립하고 싶었어.
음, 음. 독립심이 강하신.
아니, 독립심이 강한 건 아니었는데 욕심?
혼자 한번 해봐야겠다.
혼자 하면 더 벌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솔직히 말하면 그거 있었어.
어. 떠나가실 때 어머님이 섭섭해하진 않으셨어요?
속으로는 섭섭해 하셨겠지만 그래 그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. 뭐 싸우고 헤어진 것도 아니고 엄마 이제 저 혼자 해볼게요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속으로야 많이 섭섭했겠지. 혹시 나 배신하는 거 아닌가. 근데 엄마 배신 안 했어.
알겠습니다. 신어머님도 아마 선생님 마음 잘 아실 거예요.
알고 계세요.
연락 한번 드리셔야겠네, 진짜.
근데 그게 맨날 한다고 한다고 하면서 안 된다. 맨날 까먹어. 바빠서. 이거 엄마가 유튜브 봤으면 좋겠다. 우리 엄마 되게 사람 좋으신 분이에요. 성함 말해도 돼요?
뭐 저희는 상관없는데.
네.
장경선 선생님이시라고요.
네.
정말 굿도 잘하시고요. 굿하는 태도 너무 이쁘시고 장안에서 손꼽히시는 선생님이세요.
음.
그래서 제가 어디 가도 저 장경 선생님 신딸이었어요 라고 얘기해요. 지금도. 엄마 나 잘했지? <laughs>
되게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.
예, 그러니까 청배 무당이 계시잖아요. 그쪽에서는
손꼽히는?
네, 정말 굿 이쁘게 태로 잘하세요. 문서도 좋으시고.